직사각형의 넓이가 최대일 때 직사각형의 넓이를 식으로 세울 건데 가로의 길이 전체를 x로 놓는 것보다 반으로 뚝 잘라서 여기를 x라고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아. 자, 그러면 직사각형의 가로의 길이가 2x지? 이제 세로의 길이를 구해야 되는데 세로의 길이를 구하기 위해서 어디를 먼저 구해볼까? 여기. 요 길이 뭐야? 2대 1대 루트 3. 정삼각형이라고 했으니까. 그 다음 어디를 구해볼까? 이 전체 길이에서 요만큼을 빼면 되니까 자, 요 길이가 얼마? 요 길이 10. 그러면 2대 1대 루트 3 해서 요 길이가 10 루트 3이지. 여기에서 윗부분을 빼주면 10 루트 3에서 루트 3x를 빼는데 이 루트 3으로 묶어줄게. 루트 3으로 묶어서 요렇게 됐어. 이제 직사각형의 넓이는 가로의 길이 곱하기 세로의 길이, 얘가 최대가 될 때를 찾아야 되는데 이걸 다 전개할 필요가 없어. 전개해도 괜찮아. 전개해서 2루트 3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10x 한 다음에 얘를 완전 제곱꼴로 만들어도 되는데 더 간단한 방법을 보여줄게. 자, 좀 더 보기 좋게 적어보면 2루트 3 x 10 마이너스 x인데 그럼 이거 이차함수의 그래프가 위로 볼록이지. 최고차항의 계수 음수니까 위로 볼록이면서 x축과 만나는 점의 x좌표가 0이랑 10이야. 여기 보이지? 0이랑 10. 그러면 최대값을 가질 때 x는 뭐겠어? 5지. 그래서 굳이 얘를 다 전개한 다음에 완전 제곱꼴로 만들지 말고 아, x축과 만나는 점이 0이랑 10이니까 그 가운데일 때가 최대겠다 라고 판단하는 게 더 좋아. 자, 그럼 넓이가 최대일 때는 x가 5일 때라는 걸 알았어. X가 5면 그때 이 삼각형에 내접하는 원의 둘레의 길이를 구하래. 자, 내접원 하면 생각나는 거 있어? 우리가 삼각형의 넓이 구할 때 제일 많이 쓰는 게 2분의 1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. 요걸 제일 많이 쓰잖아. 근데 내접원 배울 때 배웠던 공식이 하나 있어. 2분의 1 내접원의 반지름, 그 다음 세 변의 길이의 합, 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의 합. 이게 왜 이렇게 되는지 모르겠으면 내접원 부분 다시 공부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.
요 등식을 이용하면 내접원의 반지름의 길이를 구할 수 있고 그럼 둘레의 길이가 나오겠지. 요 삼각형의 내접하는 원이니까 이 삼각형의 넓이를 이용할 거야. 자, 밑변의 길이 뭐야? 여기가 5니까 요 10에서 5를 빼주면 요 길이 5고 또 요 길이는 요거에다가 x에 5 대입하면 5 루트 3 2대 1대 루트 3 하면 요 길이 10. 그래서 요게 직각삼각형이니까 요 방법으로 삼각형의 넓이 구한 거랑 요 방법으로 삼각형의 넓이 구한 거랑 똑같다 라고 식을 세우면 R이 구해질 거야.